안녕하세요. 상추를 계란국에 넣어보세요. 소화가 잘 되고 속이 편안한 국을 쉽게 끓일 수 있습니다. 씻은 상추는 지저분한 줄기 끝을 정리합니다. 길게 두세 등분하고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주세요. 길이가 짧게 썰어야 국을 끓였을 때 먹기 편합니다. 파를 둥글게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, 홍고추를 작게 썰어줍니다. 계란을 풀어주세요. 끓는 물에 국간장 한 큰술, 새우젓 한 큰술, 다진 마늘 반 큰술, 청양고추, 홍고추, 파 넣고 센 불로 끓여주세요. 새우젓마다 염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때 국물을 맛보고 소금으로 입에 맞게 간을 맞춥니다. 저는 굵은 소금 반 큰술 넣었어요. 물이 팔팔 끓으면 상추 넣어주세요. 상추 위에 계란을 골고루 부어줍니다. 센 불로 끓입니다. 계란이 익을 때까지 건들지 마세요. 계란이 익으면 먹기 좋은 크기로 나눕니다. 불 끄고 후추 한 꼬집 뿌리면 오늘 요리 끝! 상추 계란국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